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베셀 되겠습니다. 베셀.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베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하다. 그죠? 제가 이제 올라갔을 때부터 계속 지켜보자. 무조건 내려온다. 반등 한번 세게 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증자 떨어지고 나서 자, 요때 어마어마하게 오르죠? 자, 이때 먹은 폭만 하더라도 60%입니다. 60%. 그죠? 자, 요때 많은 분들이 수익 내셔가지고 저한테 뭐 스타벅스 쿠폰도 보내주시고 그랬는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잘하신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뭐 계좌를 따로 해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것들, 제 지지 저항들, 이러한 근거 삼아가지고 매매하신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잘하신 거고, 여러분들께서 저 도와주시는 방법은 그냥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 결과적으로는 제가 이러한 차트 보는 법들, 그리고 제 근거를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근거. 자, 무조건 내 말만 믿어라. 내가 하니까 100% 올라가지 않느냐. 그런 말들 하는 유튜버들은 전부 싹 다 거르시고요. 자, 위험하세요. 나중에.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10개 잘하다가도 이제 한 개 맹신해서 이제 몰빵 들어갔다가 결국은 계좌 깡통 차고 날아가고, 그죠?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본인만의 근거를 만드시고, 제가 그러한 근거들 말씀드리잖아요. 이러한 추세, 그리고 재료, 그리고 좋은 위치, 지지저항이죠. 자, 그런 것들 말씀드리니까 우리는 눌릴 때 이러한 폭들 크게 잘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베셀 우리 뭐 때문에 올랐는가? 자, 기가 막힌 세력주기 때문에 자, 재료도 기가 막히게 엮었어요. 잠깐 자세히 보시자면, 자, 이런 내용인데, 삼성전자가 반도체를 개발한다. 거기에 대해서 AI 반도체 핵심 사업에 참여를 부각했다라는 거예요. 자, 굉장히 두루뭉실한데 사람들이 들으면 혹할 수 있는 제목을 기가 막히게 뽑았다. 기가 막히게. 여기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알아볼 텐데, 자, 그러한 재료 알아볼 거고, 그럼 차트적인 흐름, 그리고 수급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재료 뉴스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자면 어떤 내용이냐? 몰드 웨이퍼 표면 그라인더 개발과 관련해 가지고 주관 연구 개발 기관을 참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요것만 단순하게 보자면 굉장히 조금 보잘것없습니다. 즉 우리가 반도체 그 웨이퍼라고 하죠. 거기에 표면을 조금 깎아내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포장을 했다? 삼성전자에서 반도체 개발하는데 AI 반도체 핵심 사업이라고 좀 얘기를 한 거예요. 핵심 사업. 핵심 사업으로 참여, 주관 연구개발 참여 부각이 되었다라고 하는 건데, 물론 산업통상자원부 쪽에서 주관한 거니까 굉장히 의미가 있고, 삼성 쪽에서 추구하는 AI 반도체 이런 대형 섹터에 묶인 거니까 굉장히 엄청난 호재다라는 거지만, 제가 이렇게 조금 자세하게 딥하게 뭔가 살짝은 까듯이 돌려까듯이 얘기한 이유가 뭘까요? 즉 여러분들께서 세력주임을 조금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력주입니다. 엄연히 세력주고 저란 재료 엮어가지고 올린 거다. 이제 드론에 엮어서 드론 이 이슈가 조금 불기 힘들다는 거 아니까 이제 바로 시간이 좀 급한 거죠. 이 친구들이 그냥 빨리빨리 올려야 되니까 이제 AI 반도체를 엮어가지고 계속 올려버린 겁니다. 왜냐하면 AI 반도체 같은 경우 이 재료 한 번에 끝나지 않거든요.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 바닥권에서 지금 거대한 이러한 거래대금도 잘 터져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 앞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러한 반등에 있어서도 제가 항상 뭐다? 눌렸을 때 들어가자. 그죠? 왜냐하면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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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눌리고 다시 한번 큰 반등 나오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지금 바닥은 너무나 잘 잡아주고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 잘 잡아주고 지금 큰 틀에서 보면 이러한 쌍바닥도 만들어주고 이러한 고가권 2,000원까지도 지금 쭉쭉쭉쭉 올라갈 준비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건데 어떻습니까? 앞에 매물대가 그래도 조금 상당하다는 거예요. 매물대가 상당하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 바로 점상으로 밀어붙인다면야, 가지고 계신 분들의 영역 우리가 투매 나왔을 때 그럴 때부터 서서히 잡아나간다면 우리가 큰 수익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분석드리면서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어떻습니까? 오늘 개인 쪽에서 싹 다 밀어붙였다. 그죠? 그리고 외인들이 지금 팔아 제꼈다. 그리고 재밌는 건 기관 쪽에 좀 들어왔다는 건데 기타 법인 쪽에서 들어오고 내 외국인 쪽에서도 같이 조금 들어오고요.
자, 개인하고 외인 창구 쪽에서 밀어붙였다는 거. 자, 계속해서 지금 자기들끼리 주거니 받거니 물량 만들면서 결국은 그 위 단가를 올려가지고 위쪽에서 팔아먹겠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러한 세력의 주포에 진짜 의도를 알고 있어야 우리가 같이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해먹으면서 목표가 높이 팔 수 있다는 거죠. 자, 베셀 같은 경우 제가 요때부터 계속 이미 60% 넘는 수익 안겨드렸기 때문에 모두 다 잘 알고 계실 거고, 조금 길게 보자. 좀 길게 본다 하더라도 요 라인은 지금 세력의 구간이에요. 세력이 지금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구간이기 때문에 세력의 놀이터다. 그 세력의 놀이터에 아직 하단 구간이라서 우리가 충분히 시간 가지고 여유 가지고 눌림 잡아 나간다면 우리가 최소 못해도 30, 40%에서 50% 너끈히 먹을 수 있는 좋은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잘 지켜보시자 이거죠. 제가 이러한 베셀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확실하게 드실 수 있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